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상 십사 장 팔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역대상 십사 장 팔 절에서 십칠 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팔 절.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대항하러 나갔으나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로 쳐들어온지라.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기리이다 하신지라.
이에 무리가 바알 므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갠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므라심이라 부르니라.
블레셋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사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어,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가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어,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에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네, 아멘. 네. 아, 우리 팔 절, 어, 어, 구 절 어, 읽도록 하, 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 왕이 되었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대항하러 나갔으나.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로 쳐들어온지라.
네. 어제 본문에 보니까 다윗이 이제 왕이 되었을 때 어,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를 어, 기뻐하시고 그의 실수나 실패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어, 그 부르심에 후회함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한 중요한 증거로 이방 나라인 두로에서 왕궁을 지을 때 이렇게 그 최고 목재와 또 어, 최고 유능한 어, 이렇게 기술자들을 보내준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에게 어, 이렇게 이와 같은 보증이 있는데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시면 모든 사람이 이렇게 도와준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절대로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어, 동일하게 외국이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어, 블레셋 사람들은 다윗이 왕이 되었다 함을 듣고 다윗과 싸우려고 올라왔는데요. 어, 사실 어, 뭐 무슨 선전포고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다윗이 제대로 수습하기도 전에 구 절에 보니까 어, 이미 이르러 쳐들어온지라, 아주 그냥 어, 어쨌든 멸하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해서 그냥 기습 공격을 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것 역시 하나님께서 세우신 중요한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실 때는 어, 이처럼 어, 이렇게 보증도 있지만 어, 하나님께서 세우셨을 때는요, 어, 이처럼 사단의 어, 이렇게 그 방해와 공격도 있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 동방에서, 멀리 동방에서 박사들이 이렇게 그, 그 예물을 가지고 방문하는 것이 있었지만, 동시에 또 가까이 헤롯은요, 그 아이를 학살하기 위해서 일어나서 어, 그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아이들을 뭐 한 이삼십여 명 정도로 예측되어지는데요. 거기에서 그 시기에 태어난 아이들을 다 학살하고 있는 장면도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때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드러남과 동시에 사단이 얼마나 싫어하는지가 또 드러나는 것, 이것은 어, 전형적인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 앞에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황할 필요도 없습니다. 아, 당연히 올 것이 왔구나. 그러나, 그러나 결론은 승리입니다. 자, 어, 이와 같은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을 때요. 자, 우리, 어, 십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자, 이와 같은 공격 앞에서 다윗이 제일 처음에 한 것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하나님 앞에 바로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실은 이제 우리가 성경에서 블레셋이 자주 나오다 보니까 어, 그냥 익숙한데 실제 블레셋은 굉장히 어, 그 당시 강력한 세력이었습니다. 어, 역사학자들에 의하면 블레셋은 아마 이 그 지중해에 있는 문명이 에, 이 어, 지진이나 이런 천재지변을 통하여서 지중해에서 옛날에 어, 이 에게해 문명이 그러니까 그 발달했는데요. 지진이나 이런 뭐 특별한 천재지변을 통하여서 이주 이쪽에 어, 이 가나안 땅으로 이주해온 사람들로 보고 있는데요. 이들이 철병거를 어, 가지고 있었습니다. 철기 문명을 그 당시 가장 먼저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당시에 철기 문명이라는 것은 대부분 청동기를 사용하고 있을 때 철기 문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뭐 예를 들면 지금으로 치면 다 그냥 재래식 무기 가지고 있는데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것과 비슷할 정도로, 그래서 이 블레셋이 심지어 이집트 세력에 대해서까지 위협을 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세력이었습니다. 다윗이 어릴 때 물론 골리앗이라는 어, 블레셋 장수와 싸워서 이긴 적이 있지만 지금은 어린 나이가 아니고요. 특별히 그의 마지막 도피 생활을 블레셋에서 했기 때문에 블레셋이 얼마나 큰지를 옛날에는 어떤 의미에서 물론 하나님이 도우셔서 승리했지만 자기 스스로 시간이 지난 일에 대해서 와, 나 그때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르고 싸웠어, 이겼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보니까 장난이 아닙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철기 문명을 가지고 있는 세력입니다. 자, 근데 그들이 지금 기습해서 뭐, 어, 이렇게 뭐 어떻게 진영을 갖추기도 전에 이미 어, 성경에 나온 표현대로 이미 어, 쳐들어 올, 어, 쳐들어 온지라 이런 상태에 있고요. 다윗은 이제 막 왕위에 올라서 통합 왕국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만약에 남북이 통일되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통일된 지 얼마 안 된 때라고 하면 여러분 지금 이제 내부를 통합하는 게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남과 북이 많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생각해 보시면 그 다윗 왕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사울이 사십 년을 통치했고요. 사십 년을 통치하고 죽고 나서 또 칠 년이나 따로 또 사울의 아들이 다스리던 나라를 통일을 했다고 하면 이걸 맞추는데 엄청 힘든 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대적은 강하고 내부는 정비가 안 된 상황에서 전쟁이 이미 갑작스럽게 시작되었다고 하며 여러분 말이 쉽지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가 안 됩니다. 당황해가지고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하냐 막 이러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로 이때에도 물을 수 있는 것은요, 그가 평소에 기도가 쌓여있지 않으면은, 또 평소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쌓여있지 않으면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의 믿음이 어, 무엇입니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블레셋 사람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저들이 지금 쳐들어 올라왔지만 아니요. 어, 이렇게 뭐랄까요. 다윗은요, 하나님의 뜻이 있으면 저들이 쳐들어 올라온 게 아니라 저들이 밥이 지금 올라왔고 밥상에 지금 밥이 올라온 것이고 내가 나가서 어, 이렇게 취하겠다는 하나님의 뜻이라며 이런 믿음의 용기가 그에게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 때문이죠. 자, 그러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이렇게 올라가라, 넘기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십일 절 어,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무리가 바알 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갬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자, 하나님의 뜻을 딱 약속을 붙잡고 나서는 겁 하나도 없고요. 바로 정면 대결을 펼쳤습니다. 저들은 숫자도 많고 철병거도 있고 미리 기습해서 완전히 전쟁 뭐 선전포고도 없이 시작되었지만 하나도 밀리지 않고 바로 정면 대결을 했는데요. 그곳의 이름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바알 브라심. 어, 이것은 무슨 뜻이냐고 하면요, 하나님이 물을 쪼갬같이 대적을 흩으셨다 이랬는데요. 하나님의 파도가 마치 쓰나미처럼 세상 나라를 삼켜버리는 것 같은 그런 어, 어, 것을 형상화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군대가 블레셋을요, 블레셋도 나름 뭐 이렇게 뭐 방, 뭐 있는데 여러분 쓰나미가 오니까 뭐 앞에 방파제부터 시작해서 뭐 큰 건물부터 시작해서 막 이거 사정없이 그냥 다 삼키고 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파도가 모든 것을 삼켜버리는 어, 모습이 바알 브라심이라는 단어의 뜻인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파도는 세상을 넉넉히 삼켜버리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휩쓸어버릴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열방은 물에 한 바, 그 물 바케스에 옆에 붙어있는 한 방울 물, 물에도 지나지 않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기에 바알 브라심, 휩쓸어버리는, 하나님의 파도가 휩쓸어버리는, 여러분 하나님의 파도를 어, 우리는 어, 믿습니다. 어, 저는 왕의 아이들을 처음 시작할 때 여러분들 열방을 삼키는 하나님의 파도를 어, 이렇게 그 마음 가운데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얼, 세상이 만만치 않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돈이 만만치 않고 사람이 만만치 않고 힘이 만만치 않고요, 죄가 만만치 않은 것을 느낍니다. 그러나 상관없습니다. 그것은 나의 약함을 알게 하기 위함이지, 그것이 하나님도 아유 이래서 하나님도 안 되겠다 어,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내가 약한 것이지 하나님은 내가 약하면 약할수록 더 강해지시는 분이십니다. 어쨌든 바알 브라심을 고백하게 하셨고 바알 브라심의 승리를 보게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십이 절 중요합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사르니라. 블레셋이 얼마나 다급하든지 사실은 어, 블레셋이 어, 여러분 그 전쟁을 할 때, 이방 나라가 전쟁할 때 제일 귀중히 여기는 것은 우상들입니다. 우상들을 모시고 가서 전쟁을 합니다. 어, 우상에게 힘이 있다고 어, 믿습니다. 게다가 우상들은 대부분 굉장히 값비싼 보석으로나 가치 있는 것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끝까지 보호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쓰나미 앞에서 집안에 있는 거 누가 뭘 챙겨서 나오겠습니까? 그것처럼 막 너무 당황한 나머지 우상들도 버리고 갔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버리고 간 것이지만 이게 미끼가 될 수 있습니다. 금으로 만들기도 했고요. 아주 귀한 무슨 보석으로 만들기도 했는데요. 자, 이거, 이거 너무 아깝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람들이 거두기 시작하면요, 사단은 진 것 같지만 이기게 됩니다. 많은 경우 사단을 이겼다고 어, 사람들이 생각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들이 버리고 간 우상을 싹 숨기면서부터 이겼는데 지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그들이 버리고 간 물질의 노예가 되기도 하고요, 권력의 노예가 되기도 하고요, 쾌락의 노예가 되기도 해서 사실은 이겼다가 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요, 이 승리 끝에 버리고 간 우상들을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명령하여 불에 사르니라. 그것이 아무리 값비싼 보석이든지 막 다 박살을 내버렸고요, 불에 살라가지고요, 흔적도 남지 않게 만들어버리고 있습니다. 이게 더 중요합니다. 이기는 게 쉬운, 어, 어려운 게 아니라 이기고 나서 뒷정리하는 게 더 어렵습니다. 이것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십시오. 어, 우리 하나님께서 어, 여리고를 정복하고 나서도 다 태워버리라고 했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이것은 거룩한 전쟁인데, 자, 그런데 바로 그때 아간이 그걸 아까워해서 보니까 눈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옷 같은 거, 여러분 뭐 시날산 외투라고 돼 있는데 그 당시로는 우리 요즘으로 치면 뭐 이태리산 뭐 무슨 이렇게 명품 이런 거 아깝잖아요, 그죠? 눈 돌아갔다가 여러분 그것이 그들에게 큰 패배를 가져오게 하는 사단의 큰 대문이 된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승리는 당연합니다. 승리 이후에 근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 불에 태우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승리했는데요. 자, 한번 승리했다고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또 옵니다. 자, 십삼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여러분, 사단이 그렇게 녹록하지 않습니다. 또 옵니다. 자, 그런데 그때, 어, 이제, 어, 이렇게, 어, 다윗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십사 절, 십오 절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여러분, 다시 저들은 침범했고요. 다윗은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한때 하나님께 묻던 사람들 꽤 있습니다. 그런데요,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가 안 되는 사람들 더 많습니다. 왜냐고 하면 내 경험이 쌓이고 나면요, 경험을 하나님으로 만들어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또 물어야 됩니다. 거듭 물어야 됩니다. 계속 물어야 됩니다. 끝까지 물어야 합니다. 어, 또 물었는데요. 이번에는요, 하나님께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마주 올라가지 말고.
마주 올라가지 말고.
지난번에 마주 올라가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지난번 방식으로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번에는 뒤를 돌아가서 기습하라고 정면 대결이 아니라 기습 공격을 명하셨는데요. 근데 기습 공격은 뭐 언제나 이렇게 효과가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이 기습 공격은 보니까요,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나가서 싸우라고 했습니다. 이 기습의 사인은 다 그 병사가 뭐 활을 팍 쏜다, 이렇게 불화살을 쏜다 할지 아니면 무슨 갑자기 뭐 우리 쪽에서 만드는 신호가 아니라 하나님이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를 내면은 가라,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하나님께서 이것이 무엇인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다시 말하면 이 기습 공격의 그 발자국 소리는요, 어, 다윗의 군대보다 앞서 나가시는 하나님의 발걸음 소리였고요. 그들이 나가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나가서 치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이 치열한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영적 전쟁에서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내 모습에 감동받지 마시고요. 이 전쟁에 나보다 먼저 나가서 싸우시는 하나님을 크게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요, 내가 하고 있는 것에 스스로 감동받기가 쉽습니다. 거기에 마음 빼앗기기가 쉽습니다. 우리 자기 중심이기 때문에 뭐든지 내가 하는 게 커 보입니다.
그런데 큰 그림을 보십시오. 내가 싸우기 이전에 하나님이 싸우시고요. 나는 내가 싸워서 승리하는 거 이전에 하나님이 승리하고 계십니다. 솔직히 말하면 내가 싸워서 승리하는 부분은요, 하나님께서 나를 키우기 위해서 사실은 기회를 조금 남겨두신 것이지 큰 싸움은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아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셨습니다. 이 큰 싸움을 하나님이 먼저 싸우신다는 사실을 보고 나아가는 사람이 내 싸움이 치열하지만 치열함에도 불구하고 이미 이겨놓은 싸움인 줄 알고 여유 있게 싸울 수 있고요. 싸워 승리한 이후에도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치열한 건 좋지만, 진지하게 싸우는 건 좋지만 싸움에 매몰되어서 막 헉헉거리는 것은 스스로 좋지 않고요. 싸우고 난 이후에 영광을 스스로 취하게 되는 것은 훨씬 더 나쁜 것입니다. 영광을 취하는 것은 우상을 취하는 것과 다름이 아닙니다. 자기 영광이 곧 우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에 자 십육 절 십칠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네, 어, 이 결과 어, 다윗의 군대가요, 블레셋을 이 두 번의 싸움에 거, 걸쳐서 쳐서 거의 어, 이제 이스라엘 온 지경 밖으로 완전히 퇴출을 시키게 되었습니다. 어, 역사상 사사기 때에 또 당대에 블레셋의 세력이 굉장히 컸는데요. 다윗이 이 두 번의 전투를 통하여서 블레셋을 완전히 퇴출하게 되었습니다. 훗날 어, 이렇게 남 음, 북이 갈라지고 또 북왕조가 멸망하기 직전에 블레셋이 잠시 흥왕해서 또 힘을 얻은 때가 있습니다. 죄가 어, 여러분들 어, 우리의 죄가 대적을 키우는 것이지 여러분 대적 스스로 클 수가 없습니다. 남북의 어, 분열과 그에 가득 찬 죄 때문에 블레셋이 잠시 큰 적이 있었지만 그 전까지는요 거의 맥을 못 추게 되었던 것이 다윗의 이 두 번의 전투의 결과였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것이 있는데 다윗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보십시다. 다윗은 사실은 처음부터 골리앗을 이김으로 시작하였고요. 엄청나게 많은 전쟁을 했습니다.
전쟁마다 백전백승이었습니다. 게다가 어쨌거나 블레셋 왕의 휘하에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전술에 대해서는 다윗만큼 잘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그가 군대 장관 출신이고 많은 승리의 경험이 있을 뿐만 아니라 블레셋을 알면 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 그랬으니 스스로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너희네들이 잘 몰라서 그래, 이번엔 이렇게 해야 돼, 이럴 수가 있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철저히 하나님께 또 묻고 또 묻고 또 여기 오늘 본 바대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할 수 있었을까요? 그는 정말 그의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자기보다 하나님이 훨씬 크심을 알았습니다. 신자란요, 겸손이라는 게 자기 비하가 아닙니다. 난 이걸 못해, 난 이걸 못해, 난 이걸 못해. 이게 겸손이 아닙니다. 다윗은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에게 많은 경험을 주셨고요. 그에게 많은 지혜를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겸손이란 무엇이냐고 하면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보다 하나님이 얼마나 더 크신지를 제대로 아는 것이 겸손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겸손은 자기 비하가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겸손입니다. 다윗이 위대한 이유는요, 그의 수많은 경험과 수많은 승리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위엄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끝까지 인정할 수 있고, 끝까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고, 끝까지 하나님 의지할 수 있었음이 그의 어, 위대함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요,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지게 하셨고요. 그 결과 모든 이방 민족들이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명성을 온 세상에 퍼뜨리시고 모든 이방 민족이 그를 두려워하게 하신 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뜻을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은요, 온 세상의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민족으로 하여금 그를 경외하게 하고, 모든 민족으로 하여금 아, 그 하나님, 다윗이 섬기는 하나님의 명성을 알고 돌아오게 하기 위함인데요. 그가 말씀대로 행할 때 이와 같이 온 열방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말씀대로 하지 않고도 우리 클 수 있습니다. 말씀대로 하지 않고도요, 꽤 위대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절대로 온 세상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지 못합니다. 왜냐고 하면 한때 여러분 우리 기독교에서요, 기독교의 대표가 누군 줄 아십니까? 신동아 그룹이었습니다. 당시 한국에서 제일 큰 빌딩이 육삼 빌딩일 때요, 하나님 믿으면 저렇게 축복을 주신다. 그래서 신동아 빌딩 이 모양이 기도하는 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신동아보다 삼성 훨씬 더 큽니다.
예, 어, 클 수 있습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클 수 있는데요. 그게 여러분, 그보다 세상은 전혀 훨씬 더 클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안에 진짜 하나님을 어, 하나님 명령대로 행하고 하나님을 경외한 것이 아니라고 하면요, 세상 가운데 여러분 믿음의 영향력을 주지 못합니다. 신동아 그룹 또 그 과정에 사실은 옷로비 사건이나 뭐 이런 일이 있을 때 그 회장 뭐 부, 부인이 혹은 또 회장이 그 뇌물이나 여러 가지 비리로 말미암아 감옥에 구속되고, 한번 보십시오. 기독교인이 큰 기업 이룰 수 있습니다. 근데 기독교인이 큰 기업 이룬 건 전부 다 하나님이 이루신 것입니까? 아니요. 얼마 세상에 여러분 하나님 없어도 크게 할 수 있는 것처럼 기독교인이 무늬만 기독교인으로 얼마든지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영향력을 세상에 주지 못합니다. 자, 그러나 다윗처럼 비록 그 당시 작은 나라의 왕이었지만 진짜 하나님의 뜻대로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서 얻은 승리는요, 오늘 본문의 본 바대로 온 열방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을 어, 주고 하나님의 명성을 퍼뜨리는 도구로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어떤 길을 택하겠습니까? 우리의 승리가 나 개인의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성, 어, 또 하나님을 경외함을 보여주는 승리가 되는 유일한 방법은 끝까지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묻고 또 명령대로 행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앞에 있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영적 전쟁이 있음을 알게 하시고, 그러나 이 영적 전쟁의 결과가 블레셋이 어, 대패하여서 결국은 어, 세력을 거의 다 잃어버리는 것과 같이 도리어 큰 승리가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알 브라심과 같이 하나님의 파도가 세상을 삼키기 위하여서 준비되어 있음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승리가 하나님의 승리가 되어지고 이 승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는 비결은 다윗처럼 끝까지 하나님께 또 묻고 다윗처럼 철저히 하나님께 또 순종하는 데 있음을 보게 됩니다. 다윗처럼 모든 우상을 불태워버리는 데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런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오늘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내 안에 있는 우상과 싸워 어, 태우는 어, 이 일에 등한하지 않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